많은 자본을 갖고 있는 다수인 은퇴층을 대상으로 통해서 해외 시장을 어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자, 그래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부동산 피에프가 하는 역할은 정확하게 두 가지입니다. 매입 보장과 신용 공여 두 가지예요. 매입 보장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이야기냐면, 내가 이거 무슨 이 자본시장 연구원의 리포트를 갖고 온 건데 보세요. 아마 보통 이해를 못할 거야. 당연하지만. 자, 돈을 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자기가 일단 빌려주고 나서 다른 사람들한테 또 빌려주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더 빌려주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오백억이라고 하면 일단 삼백억 빌려주고 백억만큼만 솔직히 갖고 싶었는데 이백억이 부족하니까 일단 빌려준 거야. 그리고 여기에 뭔가 회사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백억을 남들한테 또 빌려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실제로 처음 시작할 때는 삼백억 빌려줬지만 뒤로 이백억을 팔아온 거지. 근데 부동산 피에프는 너무너무 무서운 게 일단 빌려줘요. 그냥 빌려주는 게 아니라 일단 빌릴 때 얘네가 누가 보증해요. 개런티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무서운 거예요. 두 번째, 일단 삼백억이든 오백억이든 투자한 애들이 이거를 또 팔거든요. 또 팔 때 신용을 공여해. 무슨 얘기냐면 시행사라고 하는 어떤 아파트를 건설하려고 하는 작은 회사가 있어요. 아주 너무너무 작은 회사인데 갑자기 삼천억짜리 건설 공사를 한다 그래. 불안하잖아. 너네 해본 적 있냐? 없는데요? 야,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갑자기 건설사가 아, 요거 제가 책임지고 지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책임지고 건설합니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수수료를 더 받아먹겠죠. 이걸로 인해서 이 대출기관들은 건설사가 완공해 주겠구나. 얘들은 완공을 조건으로 돈을 빌려주거든요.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이 대출하는 기관들이 야, 굳이 내가 내 큰 돈을 들여가지고 얘들한테 돈 빌려줄 필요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실제로 빌려준 금액을 다른 사람한테 또 빌려줍니다. 이게 바로 여기 투자들이에요. 특히나 이 대출기관이 여기가 증권사인 건데, 증권사가 어 그래요? 그럼 그 빌딩에 제가 건설하는 조건으로 이천오백억 투자할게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증권사는 나는 돈을 넣었다가 빨리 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 이천오백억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파는 거죠. 여기 자 모이세요. 자, 이 건설사가 보증하고 있는 이 건물이 있어요. 이 건물 제가 만약에 건설 안 되잖아요.
내가 책임집니다. 나 믿고 투자하세요 라고 해서 신용공여를 합니다. 이게 부동산 피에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채무 보증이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 신용공여가 채무 보증인 거거든. 이걸 알면 부동산 피에프는 끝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부동산 피, 부동산 피에프가 잘 나갈 거다라고 하는 게 두 가지 측면인 거예요. 매입 보장. 그러니까 이천억 조달하신다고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저희는 이천억 무조건 드립니다. 당신이 원하는 그 시점에 이천억 드릴 거예요 라고 하는 매입 보장, underwriting을 합니다. 두 번째, 이 이천억 어떻게 조달하느냐? 일단 내 돈 박는 거지. 플러스 아이비, 자기 자본을 활용해서 돈을 버는 곳에서는 이천억을 다른 사람들한테 또 빌려오는 거죠. 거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사고 나면 제가 돈 드릴게요 라고 하는 거죠. 이 신용공여라고 하는 게 꽤나 파워풀해요. 조금만 더 봐주세요. 이게 증권사의 특히나 부동산 피에프팀, 아까 얘기했던 애널리스트 리포트에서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부동산 피에프팀의 핵심 수익이에요. 기가 막혀. 두 번째로는 이 건물을 만드는 목적은 분양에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특히 작년까지는 우리나라 분양이 망가진 적은 거의 없었거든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 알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부동산 피에프팀은 많이 찍어내는 거에 의의를 두고 있죠. 뒤에 있는 분양에 대한 고민은 예전에 많이 했지만 지금 고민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었던 거지. 하지만 최근에 미분양 사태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부동산 피에프팀도 사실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무조건 청신호는 아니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 아이비가 확장된다라고 한다면 부동산 피에프만 이야기를 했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이에스지가 있어요. 아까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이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금융권이 주도하고 있는 변화이기도 하고, 여기 얘기하는 거 보면 발전과 신재생 에너지 관련 비즈니스가 전체 칠십팔 퍼센트로 압도적이다. 그리고 친환경 금융의 상당 부분이 화석 연료를 통한 발전에서 신재생 에너지 발전으로 전환했을 것으로 예상된다. 뭐 이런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아이비는 사실 부동산 피에프라고 애널리스트 분들은 한정했지만 저는 이 이에스지라고 하는 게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너무너무 돌아, 돌아왔는데요. 하, 끝내고 싶지만 마지막이 있어요. 한국투자증권의 영업직 면접을 본다면 과제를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확산 이후에 서학개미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개인들의 해외 주식 투자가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찌됐건 해외 주식의 수익이 꽤나 커졌기 때문에 주요 수익원으로 잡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수익이 커진 만큼 핀테크 업체들도 많이 등장을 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회사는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걸까요? 가 질문입니다.
난 사실 이거 쓰면 합격이라 생각했는데 이미, 이미 제출했다라고 하니까 기가 막혀. 결론적으로 해외 주식 투자자들의 유입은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불장이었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해외 주식에 올인하지 않아요. 앞으로 성장하지 않을 겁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해외 주식을 했던 지금까지의 연령은 어딜까? 지금까지 해외 주식은 사실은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이십 대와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초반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해외 주식이라는 게 갑자기 떠오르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로는 해외 주식의 접근성 자체가 너무 갑자기 떠올랐던 건 앱 기반이고 지금 사실 오십 대와 육십 대의 자산가들이 접근하기에는 조금 이른 시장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신규 타겟을 선택, 선택, 선정해야겠죠. 여기부터는 평가자라고 생각하고 들어봐요. 네. 이건 이제 평가자라고 생각하고 들어봐. 결론적으로 한국투자증권이 해외 투자를 늘리고 싶다라고 하는 본의는 결론적으로는 수수료를 확대하고 싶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수익을 높이고 싶다라는 측면에서 생각한다면 결론적으로는 이 수수료라고 하는 것은 수수료율과 거래액을 곱해서 나오는 그 이 P 곱하기 Q로 나타나는 것인데, 수수료율이라고 하는 건 이미 앞에서 사전 과제의 질문으로 주셨던 것처럼 핀테크의 진입으로 인해서 앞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는 필연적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거래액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통 거래액은 거래량 그리고 거래 인구, 그러니까 한 사람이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되고 또 그 사람들이 많이 거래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곧 한국투자증권을 통해 거래하는 사람의 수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집중해야 될 거는 해외 주식을 늘리고 싶다라고 하는 건 한국투자증권을 통해 거래할 많은 다수의 고객을 확보해야 되는 방안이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우리가 카카오페이 증권이나 토스처럼 어플리케이션을 혁신적으로 만들어야 합니까? 라고 봤을 때 저는 아니라고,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래 자체를 시행하는 어플로 봤을 때는 사실 이미 비슷비슷합니다. 결론적으로는 거래액을 늘려야 하는 측면, 그러니까 한국투자증권을 통해서 거래해야 되는 사람 수를 늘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quantity를 보지 못했던 퀄리티를 보자면 냉정하게 분석을 해본다면 이런 거예요. 한투는 솔직히 올드한 브랜드예요. 그리고 한투 같은 경우에는 이십, 삼십 대가 접근할 수 있는 채널이 원래 없어요. 그런 점에서 결론적으로는 한투는 올드한 브랜드라는 걸 떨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반대, 올드하기 때문에 신뢰받아요. 우리나라 유일의 증권사 중심의 금융지주사라는 게 한투증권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한투증권은 과거부터 아, 잘하는구나 라고 하는 성과를 가지고 있지. 그런 점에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어차피 새롭게 접근하는 거 못해. 하지만 신뢰받잖아. 신뢰라고 하는 건 시간과 역사가 증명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은퇴자들 공략합시다. 가 저의 과제 숙제예요. 자, 은퇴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해외 주식 시장의 장점이라고 하면 은퇴자들은 흔히 돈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배당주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근데 국내보다 해외 주식은 배당 위주의 포트폴리오가 충분히 가능해요. 우리나라 배당주 별로가 없거든? 근데 해외는 진짜 개 많아. 그리고 구성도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당신이 원하는 배당주로 당신이 원하는 산업으로만 골라서 하더라도 나는 당신의 은퇴 성향에 맞게끔 주식 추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가 막혀. 결론적으로 우리나라는 인구 구조의 변화가 필연적으로 다가올 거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새로운 퇴직자들은 너무나 저금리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식시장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지. 이들은 리스크를 조금 높일 수밖에 없는 필연적 상황이라는 거지. 왜냐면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으로 이자 받으면서 밥 해먹고 살아야 하는데 이자가 너무 작아. 그러면 어떡하겠어. 어쩔 수 없이 주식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들을 공략하자는 거지. 거기에 플러스 배당주라고 하는 걸로 끌어들이자는 거지. 이거 얘기하면 진짜 합격이다 진짜. 이 은퇴자들의 타겟을 분석합니다. 이 타겟은 이런 목표를 갖고 있죠. 첫 번째, 월급처럼 쓸 수 있는 자금 만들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속적으로 배당이 나와야 한다. 우리나라는 보통 분기 배당 또는 연간 배당을 추구하고 있죠. 하지만 해외 같은 경우에는 배당 연월일이 다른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채권 투자로만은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저위험 저수익이 아니라 중위험 중수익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도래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들은 이 돈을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capital gain이 아니라 배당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애시당초 잃어버리면 안 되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낮은 주식을 선호할 수밖에, 선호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주식의 수는 한국보다 해외가 훨씬 넓을 수밖에 없을 뿐더러 그들은 훨씬 더 이런 식으로 배당이 가능한 중위험 중수익의 주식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투자증권의 피비직으로 입사를 한다면 저는 리츠의 카테고리를 추천할 거예요. 첫 번째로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어떻게 오르건 인플레이션 어떻게 오르건 간에 이들을, 이들은 금리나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는 기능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 리츠는 급등 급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시당초 베이스 자산이 부동산이기 때문에 부동산의 실질 가치에 연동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 중위험을 선호하는 이들에게는 사실은 굉장히 필요할 수밖에 없는 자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에게 어떤 리츠를 추천할 거냐면, 코로나 때문에 어찌됐건 reopening 위주의 부동산 리츠, 호텔이나 카지노를 산다면 충분히 성과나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해외 리테일들의 최근 이 년 성과를 봤을 때 코로나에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에 무너지지 않았어. 그러면 성과가 좋아지면 오를 일밖에 없겠지. 개미쳤어. 거기에 플러스 전통적으로 배당주라고 여겨졌던 utility function을 갖고 있는 리츠들, 그러니까 뭐 통신탑, 병원 이런 거 갖고 있는 곳들, 아니면 데이터 센터 이런 것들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은퇴자들을 대상으로 해외 주식들을 팔아먹을 수 있을 것이고, 이들도 한국투자증권을 통해서 거래를 했더니만 어 따박따박 배당이 잘 나와요 라고 할 수 있는 충분한 성과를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집중하십시오. 많은 자본을 갖고 있는 다수인 은퇴층을 대상으로 리츠 활성화를 통해서 해외 시장을 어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 공부를 좀 했어. 그리고 본인이 좀 이제 취업을 하거나 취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해외 리츠 시장을 공부할 때예요. 해외 리츠는 카테고리가 명확하고 그 테마가 정말 명확하기 때문에 이거는 공부를 해볼 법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너무 오래 해가지고 우리가 너무 힘든데 다음 주는 뭘 할지 모르겠습니다. 개미쳤어. 주제를 던져주시면 네, 주제, 주제를 던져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좀 커버를 하려고 노력할 거고요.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취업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셨으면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봐주세요. 다음 주 그 목요일에 아홉 시에 시작할 거고요. 다음 주에 뵐 수 있으면 뵐게요. 안녕.